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생각, 나쁜 생각을 계속한다는 것은 악마와 대화를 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책 벼락을 맞았습니다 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을 쓰신 분이 글로리아 폴로 오르티츠라는 콜롬비아의 한 치과 의사이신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오일 콜롬비아 수도 보고타에 있는 보고타 국립대학에서 비오는 날 조카와 함께 다른 건물로 자료를 찾으러 건너가다가 벼락을 맞고 돌아가셨습니다. 조카는 즉사를 했고 이분은 중환자실에 계셨는데 하느님의 섭리로 다시 돌아와 전 세계를 다니며 하느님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이 책 내용 중에 천상에 관한 묘사가 있어요. 우선 이 내용을 먼저 들려드릴게요. 시작합니다. 이번 사고로 제가 체험했던 가장, 가장 극적이고 훌륭하며 설명할 수 없을 만치 놀라운 것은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이며, 하지만 그것은 사람의 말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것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것을 이 세상의 말로 제대로 설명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제 몸이 숯처럼 검게 타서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 저의 영혼은 놀랄 만큼 하얀 터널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묘사할 수 없을 만큼 밝은 하얀 빛이 저의 주위를 감싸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 저는 환희와 평화와 행복을 충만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말로는 간단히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그 순간에 제 안에서 흐르는 감정을 설명할 수 있는 지상의 말은 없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 엄청나게 황홀했고 표현할 수 없을 만치 감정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일종의 징벌로 설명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시공간으로부터 자유로웠습니다. 그런 빛 속에서 저는 앞으로 걸어갔으며 형언할 수 없을 만큼 행복했습니다. 저는 기쁨에 가득 차 있었으며 그 빛의 터널 안에서 저를 괴롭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의 위쪽으로는 태양처럼 빛나는 하얀 빛이 있었습니다. 제가 하얀 빛이라고 말하는 것은 굳이 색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그 빛의 색깔과 밝음을 표현할 수는 없으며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색상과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그 빛은 그야말로 황홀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 빛은 저에게 정말이지 위대한 사랑과 평화의 원천 같았습니다. 그 빛과 함께 표현할 수 없는 사랑과 제가 세상에서 알지 못했던 평화가 저를 둘러싸고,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천상에서 느꼈던 이 박사님의 내용, 그 표현하신 내용이고요. 그 다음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들을 제외한 우리 모두는 하느님 아버지의 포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들도 역시 그 신비한 빛을 경험하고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는 그 엄청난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모두를 껴안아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완전 무결한 방식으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아무에게도 강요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상에서 하느님을 배제한 채 자신의 자유의지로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자신의 삶을 위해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바로 자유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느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하느님과 하느님의 계명 혹은 사랑에 따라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단지 미움과 멸시만을 심고 이 세상에 퍼뜨리는 거짓의 아비이며 죄와 멸망의 근원인 사탄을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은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책 벼락을 맞았습니다에서 글로리아 박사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가보지 않아도 그것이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죠. 천국 체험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책이나 강연을 통해 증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천국을 체험하고 돌아온 사람은 절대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소죄까지도요. 당연하겠죠. 천국이 얼마나 좋은지 알기 때문입니다. 아직 육체 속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런 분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림자처럼 상상만 할 수 있을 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무는 사람은 기도 중에 가끔 하느님의 은총으로 천상의 빛을 체험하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죠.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절대 빼앗지 않으십니다. 하느님과 사람이 자유롭게 사랑하는 것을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주신 그 자유의지를 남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자유의지를 사람이 잘못 사용하면 죄를 짓게 되고 하느님과 멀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두려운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면서 살아야 합니다. 사탄은 지금 이 순간도 영혼을 멸망시키고자 두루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있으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면 바로 끊어버리십시오. 사탄은 생각을 통해 들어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악마와 대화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바로 끊어버립니다. 끊어버립니다. 라고 말하고 다른 데로 생각을 돌리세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도 이러, 이 같은 말을 하고 싶습니다. 부정적인 생각, 나쁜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그 생각을 계속 한다는 것은 악마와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사탄은 지금 이 순간도 영혼을 멸망시키고자 두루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있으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이, 나쁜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면 바로 끊어버리십시오. 사탄은 생각, 생각을 통해 들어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바로 끊어버립니다. 라고 속으로 말해도 좋고 사람이 주위에 없으면 입으로 말해도 좋겠죠. 생각을 다른 데로 돌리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나쁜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그 생각을 계속한다는 것은 악마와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느님 안에서 항상 깨어있는 삶을 사시다가 하느님께서 부르시면 행복하게 우리 하느님 곁으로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하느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